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요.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친구들 안녕. 아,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어, 그래요. 자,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지만 아, 그래도 목사님은 항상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고 목사님 믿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하고 있죠? 좋아요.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해요. 다 같이 사도신경하고 신앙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자, 우리 기도선 사도신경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사도신경 믿음으로 고백했나요? 좋아요. 자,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우리 씩씩하게 예배를 위한 기도문 함께 읽을까요? 자, 기도선. 자, 예배를 위한 기도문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의 진리를 따라 오늘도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기 싫어하고 게임을 예수님보다 더 좋아했고 부모님 말씀도 듣지 못했음을 죄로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자랄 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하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 있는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가득하게 하셨으니 꿈을 품고 살게 해주세요. 내게 꿈을 주시고 내 꿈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나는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나 때문에 내 학교와 학원이 복을 받고 우리 가족이 구원의 축복을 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영혼을 사랑하는 어린이로 성장하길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기 예수님 이 땅에 내려오시었네. 낮고 낮은 말 구유에 나신 예수님, 보좌 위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릴 위해 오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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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왕이신 주님 이 땅에 내려오시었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보좌 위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너를 위해 우릴 위해 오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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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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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성령님과 함께하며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주님께 성령님과 함께하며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네, 우리 친구들, 어, 우리 그동안 어, 지난주에 우리는 어, 예수님의 탄생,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에 대한 우리 말씀을 함께 어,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 크리스마스 기다려지죠? <laughs> 네, 맞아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어, 이번 주 돌아오는 토요일이 어, 크리스마스예요. 어, 목사님도 많이 기대가 돼요. 자, 크리스마스엔 가장 중요한 어, 주인공이 있어요. 누굴까요? 네, 예수님이에요. 좋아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 거예요. 자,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힘차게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오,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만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 아멘. 좋아요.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먼저 영상을 볼 거예요. 자, 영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보, 임신을 한 상태로 베들레헴까지 너무 힘들죠?
어, 여보, 아이가, 아이가 곧, 곧 나올 것 같아요.
어, 마리아, 조금만 참아요. 곧 방을 구할게요. 어, 어쩌지? 이 밤에 방을 어떻게 구한다?
얘들아, 우리 같이 마리아와 요셉이 쉴 방을 구해주자. 어서 문을 두드려봐.
뭐야, 행색하고는 당신들한테 줄 방은 없어.
빈 방이요? 아이 참나, 크리스마스에 방이 있을 리가 없잖아.
지금은 빈 방이 한 개도 없군요. 예약을 했어야죠.
아, 어쩐다. 아이가 곧 나올 텐데. 주님.
정급하면 저기 마구간이라도 가시던지. 거긴 공짜이기도 하고.
마구간?
어, 어쩔 수 없죠. 어서 가요.
마리아, 정말 미안해요. 어? 뭐, 뭐지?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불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영화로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
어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일이 이루어지는 걸 보자. Go go go!
마리아가 아이를 낳았나 봐.
우와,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어서 가보자.
마리아, 아들이에요. 천사의 말대로 아들이에요.
예수, 하나님이 주신 아이죠. 정말 예뻐요. 아, 귀여워라.
어?
천사들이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다 했소. 네? 기쁨의 소식이요? 그 아이가 바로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 주라고 말이오. 어?
온 세상을 향한 기쁜 소식.
우리를 구원할 독생자 예수.
이제 알겠지? 최고의 선물이 누구신지.
크리스마스는 최고의 선물 예수님이 오신 날이야.
그럼 우리 같이 외쳐볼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우리 친구들 잘 봤어요? 좋아요. 자, 무슨 편지가 도착했어요? 어, 무슨 편지가 도착했을까? <laughs> 네, 맞아요. 예수님께서 탄생한 어, 그 축하하는 그런 편지예요. 어, 그런데 편지가 막 흩어져 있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편지 흩어져 있는 걸 딱 모아보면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나셨는지를 알아맞힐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어, 이 편지를 십 초를 줄 테니까 아, 딱 맞춰가지고 예수님께서 어디에 태어, 어느 곳에서 태어났는지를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자, 십 초를 드립니다. 시작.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예수님께서 어느 곳에서 태어나셨을까요? 네, 정답은 예수님께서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마구간이 어떤 곳인 줄 알아요? 네, 맞아요. 마구간은 어, 소나 돼지나 또 염소나 양 같은 그런 가축들이 사는 곳이 바로 마구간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바로 이런 마구간이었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아주 낮은 그런 천한 곳, 낮고 정말 볼품없고 냄새나는 그런 마구간에서 태어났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을까? 자, 목사님이 지금부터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만나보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요? 레디 액션 해줘야 되겠죠? 자, 좋아요. 자, 예수님께서 왜 마구간에 태어났는지를 한번 어, 이야기를 통해서 알아볼 거예요. 제가 목사님 외칩니다. 지금부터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만나보자! 레디 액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볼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이었죠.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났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네, 비록 마구간에서 태어났지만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고 그분이 바로 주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구원하실 주님으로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자, 만석이 다 된 이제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왠 줄 알아요? 네, 바로 인구조사 때문이에요. 어, 로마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었잖아요. 로마는 어, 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그 인구조사를 하기 위해서 자기 고향으로 가가지고 그 인구조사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구조사를 위해서 자기가 태어난 고향으로, 자기의 그 조상들이 태어난 고향으로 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는 자기 고향이었던, 아, 태어난, 자기가 살고 있었던 나사렛을 떠나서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거예요. 고향 베들레헴으로 출발을 했어요. 어, 그런데 가는 길에 어, 큰일 났어요. 맞아요. 마리아의 배에서 아기가 곧 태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 정말 큰일 났죠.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태어나게 되는데, 자, 오늘 우리에게 읽-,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함께 볼까요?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구간의 아기로 오신 예수님. 네, 맞아요. 마구간의 아기로 오신 예수님. <laughs> 마구간, 마구간은 어디라고 했어요? 맞아요. 마구간은 바로 양과 소 그런 짐승들이 사는 바로 그런 곳이 바로 마구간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대요. 자, 우리 친구들 봅시다. 자, 이렇게 요셉과 마리아는 이제 베들레헴에 도착하게 됐어요. 오, 곧 출산이 임박했는데 집이 없는 거예요. 거할 장소가 없었어요. 방을 구해야 되는데 방이 없어요. 똑똑똑똑 두드려도 어, 방이 없습니다. 또 똑똑똑똑 빈 방 있어요. 저희 아내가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제발 방 좀 내주세요. 없어! 다른 데로 가요. <laughs> 어, 똑똑똑똑 방이 있나요? 없어! 다른 데 가보세요. 제발 부탁해요. 우리 아, 우리 아내가 곧 아이를 출산할 것 같아요. 방 좀 내주세요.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어, 방은 없어. 정 급하거든 저 마구간 있는데 쉬든가 말든가. 어우, 천만다행으로 마구간이 있었어요. 어, 정말 마구간이 있다고요? 음, 네, 마구간 있는데 쉬든가 말든가 하세요. 뭐 쉬든지 말든지. 다행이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마구간으로 가서 쉬게 된 거예요. 그곳에서 누가 태어났을까요? 네, 아기 예수님께서 그 마구간에서 태어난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낮고 천한 마구간에서 태어날 것을 아, 오래전 선지자인 미가가 예언을 했어요. 아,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라고 미가 선지자가 이미 베들레헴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날 것을 예언하셨어요. 자, 이렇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자, 예수님은 왜 마구간의 아기로 오셨을까요? 오, 우리 친구들 궁전에서도 태어날 수 있고 멋진 저택에서도 태어날 수 있는데 왜 예수님은 마구간으로 오셨을까요? 밑에 한번 읽어볼까요? 큰 글자 시작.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맞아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그 다음 예수님께서 이 태어난 소식을 누구에게 가장 먼저 전했는가를 알면 알 수 있어요. 자, 예수님의 태어나신 이 기쁜 소식을 누가 제일 먼저 알았을까요? <laughs> 맞아요. 아, 이 찬양하는 이 사람들은 바로 목동이었어요. 밤에 목동들은 집에 가서 따뜻하게 잠을 자지 못하고 밖에 처 있는 그런 양들을 돌보느라고 밖에서 추위에 떨어야만 했어요. 이렇게 낮고 천한 일을 했던 목동에게 가장 먼저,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쁜 소식이 알려졌어요. 자, 목동들이 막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천사가 뻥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슨 소리지 하면서 부시시 딱 눈을 떠보니까 천사가 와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라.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거라. 어, 그 증거로 세상의 구원자를, 구원자가 이 땅에 태어났는데 그 구원자가 태어나는 그 증거가 뭐냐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는 거예요. 아, 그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본다면 그 아이가 바로 뭐라고요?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라는 거예요.
자, 목동들이 이야기를 듣고 막 천사들이 막 목동들에게 전한 천사들이 막 찬양을 하는 거예요. 목동들도 막 찬양을 들었겠죠? 자, 어떤 찬양을 했을까요? 자, 어, 퀴즈가 나왔어요. 자, 어, 천사들이 이런 찬양을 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뿅뿅이요. <laughs> 자, 이 별표 안에 들어갈 어, 정답이 뭘까요? 별들이 많이 있는데 이곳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십 초의 시간을 줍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어떤 찬양을 했을까요? 네, 맞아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네, 맞아요. 천사들이 이렇게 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찬양을 했어요. 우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면서 천사들이 찬양하고 그 찬양 소리를 아, 많은 목동들이 듣게 됐어요. 자, 목자들, 목자들이 그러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요. 목자들이 달려갔겠죠. 어, 어, 어디에 구주가 나셨다라는 거야? 베들레헴의 마구간이래. 막 달려가니까 정말 마구간에 누가 있었어요? 네, 맞아. 바로 마구간에 어, 마리아와 요셉이 태어난 예수님과 함께 있었죠. 정말 구유에 아이가 있네. 우와, 구주시다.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야. 어, 사람들은 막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어요. 당신들은 누구예요? 천사의 말을 듣고 찾아왔어요. 천사가 구주가 태어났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구유에 누워있는, 구유가 뭔 줄 알아요? 소와 양들 그리고 가축들이 먹는 밥그릇이에요. 이걸 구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밥그릇에 예수님께서 누워 계셨어요. <laughs> 천사들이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우리를 구원할 그리스도 주라고 말입니다. 그리스도 주! 그 이야기를 들은 요셉과 마리아는 마음속으로 깊이 그, 그 이 사건을, 이 이야기를 간직했다고 했어요. 자, 예수님은 왜 마구간에서 아기로 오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예수님은 왜 마구간에 아기로 오셨을까요? 예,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마구간에 태어나셨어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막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 부자인 사람도 있고, 엄청나게 똑똑한 박사들도 많고, 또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멋진 사람들에게, 그런 정말 위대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태어난 소식을 전하지 않았어요. 누구에게 전했어요? 네, 맞아요. 바로 어, 목자들 같이 정말 힘없는 사람들에게 먼저 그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죠? 마구간에 오셨어요. 가장 낮은 곳에 오셨어요. 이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부자든 가난하든 정말 어, 너무 힘든 사람이거든 건강한 사람이든 누구나 상관없이 모두에게, 세상 모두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주기 위해서 마구간에 오신 거예요. 어, 가난하니까 저 사람들, 저 사람은 싫어. 어, 저 사람은 못 배웠으니까 싫어. 이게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이 전해져야 돼요. 친구들, 크리스마스 이번 주 토요일, 어, 다가오는 토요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친구들, 어, 우리 친구들도 이 천사들처럼, 예수님을 찬양했던 천사들처럼, 목자들처럼 그렇게 기쁘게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친구들만 우리 두 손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쁜 성탄, 하나님 그 기쁜 소식을 가난한 사람이었던 어, 목자들에게 먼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이었던 마구간에 있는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셨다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친구들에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나님께 헌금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된 헌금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리기를 원해요. 자, 하나님께 헌금합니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렸나요? 좋아요. 목사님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에 감사하는 이 기쁨의 헌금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헌금 드린 모든 우리 친구들의 삶에 주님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아, 우리 비대면 예배는 언제까지일까요? <laughs> 예, 십이월 한 달 동안 어, 비대면 예배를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일월부터 우리 다시 만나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상황이 정말 좋아져가지고 우리가 일월부터는, 일월 달부터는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있기를 목사님은 간절히 원해요. 자, 이번 주 토요일이 무슨 날이라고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는 가장 주인공, 가장 큰 특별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님이에요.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그래요. 좋아요. 그렇게 멋지게 한 주 동안 화이팅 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축도할게요. 자, 기도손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 땅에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축하하며 감사하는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삶 가운데 우리 교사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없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